누가 감히 이 스타일리스트를 넘어설 수 있을까? 라는 말은 단순한 찬사가 아닙니다. 이제는 하나의 문화적 상징이자 트롯계 패션 혁명의 핵심 키워드로 자리 잡은 이 표현은 최근 팬 커뮤니티에서 한 인물을 향해 쏟아지고 있는 극찬의 중심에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무대 위에서 누구보다 반짝이며 노래뿐 아니라 그 스타일링으로도 매번 화제를 몰고 다니는 남자, 김용빈입니다. 트롯계에서 노래는 기본, 스타일은 예술이라는 공식을 만들어낸 인물. 팬들은 그의 등장을 두고 무대가 아니라 런웨이 같다. 그가 입으면 어떤 옷도 명품이 된다. 고 입을 모읍니다. 그런데 최근 온라인 팬 투표를 통해 진행된 이천이십오 트롯 패션왕 선정 결과에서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트롯계 내 수많은 패셔니스타들을 제치고 김용빈이 압도적인 지지율로 일 위를 차지한 것입니다. 무대 의상이 단순한 옷이 아닌 스토리가 된 순간, 바로 김용빈이 무대에 등장하는 그 찰나였습니다. 그의 스타일은 매번 대담하면서도 섬세합니다. 한복의 고풍스러움과 현대적 세련미를 결합한 무대 의상부터 재킷 하나로 분위기를 압도하는 남성미까지 그의 패션은 감각을 뛰어넘어 감정을 울립니다. 김용빈의 무대에서 의상은 또 하나의 퍼포먼스이자 메시지입니다. 이번 패션왕 일 위 수상 또한 단순한 인기 투표를 넘어 무대를 대하는 그의 철학과 열정이 팬들에게 얼마나 깊이 전달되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이번 투표가 단순히 멋진 옷을 입는 가수를 뽑는 자리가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이 투표의 핵심은 스타일로 감정을 표현하고 팬들과 소통하는 가수였습니다. 수많은 팬들이 김용빈의 스타일링 하나하나에 담긴 의미를 이야기하며 그의 무대에서는 옷조차도 노래를 한다 고 전했습니다. 이는 수많은 아티스트들이 스타일리스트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반면 김용빈은 직접 의상회의에 참여하고 소재와 디자인에 대한 의견을 적극적으로 제시한다는 사실에서 더욱 놀라움을 자아냅니다. 또한 이번 투표에서 팬들이 남긴 댓글은 김용빈의 패션이 단순히 외적인 보기 좋음을 넘어 감정의 전달자 역할을 했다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한복을 입고 부른 사랑은 눈물꽃에서 울지 않을 수 없었다. 검정 벨벳 슈트 하나로 고백처럼 느껴졌던 무대가 잊히지 않는다. 스카프 하나에 담긴 감정선이 배우보다 섬세했다. 등 단순히 스타일리시하다는 평가를 넘어 스토리텔링형 패션이라는 새로운 평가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나 스타 그 이상입니다. 그는 패션을 통해 감정을 풀어내고 감정을 통해 팬과 이어지는 진정한 예술가입니다. 그의 옷은 빛나기 위한 장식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그의 진심을 전달하는 또 하나의 언어인 셈이죠. 매 공연마다 다른 테마와 감정, 메시지를 품고 등장하는 그의 스타일은 이제 하나의 트렌드를 넘어서 문화적 충격으로까지 여겨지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순간이 김용빈을 트롯 패션왕 일 위로 만들어냈을까요? 그리고 그가 고집스럽게 지켜온 스타일 철학 뒤엔 어떤 사연과 노력이 숨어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펼쳐질 이야기는 단순히 멋진 옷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무대를 예술로 만드는 남자, 김용빈이 자신만의 방식으로 만들어낸 패션의 서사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받아 일 위를 차지한 그 순간부터 무대 뒤 작은 실밥 하나까지 신경 썼던 그의 노력까지 이제 진짜 이야기를 만나볼 시간입니다. 김용빈이 트롯 패션왕 일 위에 오른 순간 많은 팬들의 눈시울이 붉어졌다. 단순히 예쁜 옷을 입었기 때문이 아니었다. 그것은 무대 위에서 진심을 담아 자신을 표현해낸 그의 오랜 노력과 신념이 비로소 빛을 본 순간이었기 때문이다. 김용빈은 데뷔 초부터 화려함보다는 의미 있는 옷을 고집했다. 처음으로 팬들 앞에 선 무대에서 그는 무채색의 단정한 정장을 입고 등장했다. 그때 많은 이들은 왜 그렇게 밋밋한 옷을 선택했느냐고 묻기도 했다. 하지만 그 무대는 바로 돌아가신 외할머니께 바치는 곡이었다. 가장 차분하게, 가장 조용하게 할머니께 인사드리고 싶었어요. 라는 그의 말은 그때의 선택을 설명하기에 충분했다. 이후 그는 무대마다 철저한 콘셉트를 기획하고 의상팀과 회의를 하며 색깔, 재질, 디테일까지 챙겼다. 누군가는 가수 주제의 의상까지 왜 신경 쓰느냐 고 말했지만 그는 말했다. 노래는 귀로 듣는 것이지만 감동은 시각과 함께 온다고 믿습니다. 특히 그의 한복 스타일링은 트롯계 패션의 혁신이었다. 일반적으로 트롯 무대에서의 한복은 전통적인 패턴에 머무르기 쉽지만 김용빈은 과감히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했다. 단추 대신 매듭으로 디테일을 살리고 색상 대비로 시선을 이끄는 한복은 단번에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어느 팬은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적었다. 김용빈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한편의 시대극 같다. 그의 스타일은 장르를 넘나들었다. 복고풍 재킷을 입고 부른 돌아가는 삼각지 무대에서는 육십 년대 감성이 되살아났고 캐주얼한 데님 셔츠와 흰색 운동화를 매치한 사랑해도 될까요 무대에서는 마치 청춘 드라마 속 주인공처럼 다가왔다.
한 방송 작가는 위상이 다르니 노래도 다르게 들렸다 고 말했다. 이처럼 김용빈은 패션을 통해 감정선을 그려내는 능력을 지닌 흔치 않은 트롯 아티스트였다. 이번 패션왕 투표에서 그가 받은 지지율은 무려 사십이 점 육 퍼센트, 이 위와의 격차가 두 배 이상이었다. 팬들이 남긴 코멘트 중 가장 많았던 문장은 옷이 아니라 그 사람을 본다 였다. 이는 곧 그의 스타일이 단순히 시각적인 요소에 머무르지 않고 그를 이해하고 연결하는 통로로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스타일링에 있어서도 그는 때로는 위험을 감수했다. 지난해 연말 무대에서 김용빈은 가슴 부분이 트인 롱 블랙 코트를 입고 등장했는데 당시 팬들 사이에서 너무 파격적이다, 트롯 이미지와 안 맞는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그 무대는 수많은 매체에서 화제가 되었고 그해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 중 하나로 꼽혔다. 그는 그 무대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모든 무대가 예뻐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어떤 무대는 물음표를 남기는 게 더 오래 기억되기도 하니까요. 실제로 그의 패션에 가장 큰 영향을 준 것은 팬들이었다. 그는 팬들의 반응을 세심히 읽는다. 한 팬이 무대 후 오늘 넥타이 색 너무 따뜻했어요. 마치 봄 같았어요. 라고 남긴 댓글을 기억하고 그 다음 무대에서 연한 핑크빛 블라우스를 입고 나왔던 일화는 유명하다. 팬들이 내 감정의 나침반이자 스타일의 거울이라는 그의 말처럼 그는 스타일을 통해 팬들과 조용히 대화를 나누는 중이다. 그리고 그가 특히 자주 언급하는 또 한 사람, 바로 김용빈의 스타일링을 함께해온 십 년차 스타일리스트 정희연 실장이다. 그녀는 김용빈이 패션왕으로 성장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한 인물 중 하나다. 처음엔 트롯 가수는 뭘 입어도 상관없다는 식의 시선을 바꾸는 게 힘들었어요. 그런데 김용빈 씨는 단 한 번도 제 안에 이건 과해요라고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과감한 걸 해보자고 했죠. 이러한 신뢰와 실험의 결과 김용빈은 매 무대마다 새로운 스타일을 선보였고 팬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에서 나아가 김용빈의 오늘은 어떤 스타일일까를 기다리게 되었다. 이는 단순한 가수와 팬의 관계를 넘어 함께 창작하고 함께 감동받는 파트너십으로 발전한 셈이다. 그의 스타일은 이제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다. 지난해 일본 도쿄에서 열린 한류 페스티벌에서 그는 한국 전통 한복에 금색 자수를 넣은 의상으로 등장했는데 이 모습이 일본 에스엔에스에서 한국의 미를 새롭게 재해석한 패션이라는 찬사를 받으며 큰 반향을 일으켰다. 이후 일본 유명 패션 잡지 맨즈 파인에서 그의 스타일을 집중 조명한 기사를 실었고, 한국 트롯 가수가 해외 패션지에 소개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다. 이제 그는 단순한 트롯 스타가 아니다. 김용빈은 스타일을 통해 이야기하고 그 이야기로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다. 그리고 팬들은 그 스타일 속에 담긴 진짜 김용빈을 가장 가까이에서 느끼고 있다. 무대의 조명이 꺼지고 음악이 멈춘 뒤에도 팬들의 기억 속에 남는 것은 바로 그가 남긴 감각, 감정, 그리고 한 벌의 옷이 담고 있던 이야기다. 이처럼 김용빈의 스타일은 단순한 트렌드를 따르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그 자신만의 철학이고 또 팬들과 이어지는 다리다. 그리고 지금 그 다리는 누구보다 넓고 단단하게 뻗어 있다. 트롯 패션왕 일 위라는 결과는 단지 시작일 뿐이다. 앞으로도 그는 노래와 패션, 그 두 날개로 더 높이 날아오를 것이다.